가장 먼저 스트랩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스트랩은 2장 원단 가져오시면 되고요. 이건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양쪽에 시접 1cm, 시접 1cm 정도를 접고 이렇게 시접 1cm씩 접고 반으로 접어가지고 이 위를, 여기 끝에 위를 0.2cm 간격으로 쭉 상침해서 고정을 해줄 거고요. 이 양쪽은 어차피 마감이 원단 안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할 필요 없이 쭉 재봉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리미로 이렇게 접어서 다림질을 해가지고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리미를 이용해서 안쪽 시접 1cm씩 접어서 다려주고 바로 반으로 접어서 다려주었어요. 이렇게 두 개를 다려오시면 되고요. 이 위를 상침으로 0.2cm 간격으로 쭉 상침을 두 개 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침으로 쭉 고정을 두 개 다 해줬으면은 스트랩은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그 가방 안에 내부 포켓을 만들어 줄 건데요. 재단해둔 이 네이비 원단을 가져와서 포켓을 바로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따로 다른 방법을 이용하지 않고 바로 바이어스를 이용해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포켓을 만들 건데요. 여기서 원단을 이렇게 접어줄 건데 저는 위에 8cm 정도를 남겨두고 접어줄 거예요. 이 정도를 남겨두는 이유는 여기서 한 이 정도, 한 3cm 정도는 원단 그 위를, 원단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안으로 들어갈 거고 이 정도 여분이 있어야 손을 넣었을 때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여분을 두었고요. 8cm 정도 남겨놓은 다음에 여기서 그냥 바로 바이어스를 해줄게요. 가장 먼저 이 부분 바이어스를 하고 옆을 하도록 할게요. 바이어스는 길이에 맞춰 재단을 해주시고요.
원단 끝에 바이어스를 이렇게 넣어서 여기 끝에 맞춰서 또 0.2cm 정도 간격 두고 쭉 재봉해줄게요. 여기서 저는 이거는 라벨이 있으신 분만 하시면 되고요. 저는 제 거 라벨을 여기에 이 위에 달아줄 겁니다. 이렇게 아까 접어둔 그 길이에 맞춰서 다시 접은 다음에 여기 옆선도 바이어스 해줄게요. 여기 윗부분은 여기에 딱 맞춰서 굳이 바이어스를 다 해줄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살짝 남아도 돼요. 여기 아랫부분에 바이어스는 좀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바이어스 이렇게 열어서 이걸 펼쳐요. 펼쳐가지고 1cm 아니 조금만 이렇게 안으로 접어줍니다. 0.5cm 정도 접고 다시 바이어스를 접어주세요. 다음에 여기 끝에 맞춰가지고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깔끔하게만 되면 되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했으면 여기도 양옆에 재봉을 해주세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내부 포켓이 만들어집니다. 내부 포켓을 만들었으면 이제 이거 옆에 잠시 두고 이제 몸통 부분 만들어 줄 건데요. 원단을 먼저 가져오셔가지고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져 있을 거예요. 이 원단의 겉이 안으로 가게 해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저는 이게 안과 겉이 똑같아서 티가 안 나는데 겉면이 안으로 가도록 반으로 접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반으로 접고 이 옆선을 그냥 두 개 다 쭉 재봉을 해주세요. 1cm 시접으로 쭉 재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 재봉을 했으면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저는 이제 가방에 안감 없이 원단 겉감 하나로 만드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이쪽 시접이 노출이 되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재봉하셔도 되지만 오버록으로 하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면 이쪽 풀릴 수도 있으니까 오버록 기능 있으시면 오버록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도 여기 옆을 오버록으로 다시 <laughs> 옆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옆을 다 오버록으로 해줬고요. 오버록 기능이 있으신 분들은 일반 재봉틀로 아니면 오버록 기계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이 부분 위에 부분 있죠? 위에 부분을 두 번 접어줄 거예요. 두 번, 2.5cm씩 두 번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 번 접었으면 다시 한 번 2.5cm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다림질로 쭉 눌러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림질로 꾹 눌러서 가져왔고요. 제가 사용한 원단 같은 경우에 체크 이 선이 <laughs> 잘 맞으면 좋으니까 전 이걸 좀 주의해서 재봉을 할 겁니다. 패턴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좀 신경 쓰면 완성도가 좀 더 올라가니까 신경 써주시면 좋고요. 여기에 이제 스트랩이랑 이 내부에 있는 포켓을 이 사이에 넣고 한 번에 같이 재봉을 해줄 거예요. 이쪽은 스트랩 하나랑 이거 포켓 하나 넣어줄 건데요. 포켓은 이 위에 정중앙에 넣어줘야겠죠. 정중앙을 표시해서 정중앙에 포켓도 중앙을 맞춰서 이 위에 접어둔 원단 사이로 넣어줍니다. 끝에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스트랩도 여기에 고정을 해줄 건데요. 저는 양쪽에서 10cm 체크, 여기 오른쪽도 10cm 체크 해서 이 끈 같은 경우에는 꼬이지 않게 이렇게 쫙 펴가지고, 쫙 폈죠? 쫙 펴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꼬이지 않게. 그리고 이 스트랩의 재봉선이 저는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가도록 넣어줄 거고요. 사실 이거는 상관이 없는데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전 이 스트랩을 표시한 선에 맞춰서 스트랩의 중앙 있죠? 중앙과 이 선을 맞춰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스트랩 하나랑 포켓 고정을 해줬고요. 반대쪽에도 스트랩 고정해줄게요. 이렇게 윗부분 다 고정을 해줬거든요. 그러면 여기 여기 원단 끝에 맞춰서 0.2cm 맞춰가지고 쭉 한 바퀴 재봉을 해줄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체크선을 맞춰서 할 거기 때문에 좀 원단이 밀리지 않도록 조금 주의하면서 재봉을 할 거고요. 살짝 밀린다면은 어쩔 수 없지만 <laughs> 우선 재봉을 한 바퀴 쭉 해볼게요. 원단의 이 옆에 옆선부터 시작하는 게 나중에 깔끔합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면서 재봉을 해줬고요. 마지막으로 이 스트랩을 위로 이렇게 꺾어 올려서 한 번 더 재봉을 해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줄 거예요. 보시면 여기 먼저 해볼게요. 스트랩을 위로 올리고 원단 있죠? 위에 올려가지고 원단에 딱 맞춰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끈 끝에서 0.2mm 남겨놓고 여기서도 0.2mm 남겨놓고 사각형을 그려주세요. 사각형을 그리고 X자로 그어주세요. 이렇게 재봉을 한 번 더 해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이거랑 같은 방법으로 네 군데 모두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X자로 사각형 안에 X자로 재봉이 되면서 스트랩이 위로 고정이 되고요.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걸 좀 더 확실하게 <laughs> 고정을 하고 싶으면 왔다 갔다 여러 번 하셔도 되고, 아니면 세 줄 재봉으로 처음부터 아예 세 번씩 왔다 갔다 해서 꽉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물로 지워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나머지 부분도 전부 다 이렇게 X자로 재봉을 다 해줬고요. 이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에코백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정말 쉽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감 없이 했고요. 안감 이시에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고, 여기 안에 이 시접 같은 경우에 만약에 오버록을 못 하셨으면 이렇게 이 내부 포켓에 바이어스 한 것처럼 바이어스로 이 시접 부분 해줘도 되게 안쪽이 내부가 깔끔하게 할 수 있다는 점 팁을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에코백 완성입니다.